안녕하셨습니까? 이번 주에는 어, 수입 문제를 음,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. 놀랍게도 지난 일 분기, 이천십구 년 일 분기의 수입이 전년 동기비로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수출 감소에 사람들이 다 집중이 시선이 되는 바람에 이 수입 감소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데요. 오늘은 그 수입 감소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 부분을 조금 짚어볼까 싶습니다. 자, 들어오기 전에 천구백팔십 년서부터 지금까지 무려 한 삼십구 년 동안 수입 통계를 가지고 검토를 해봤더니 수입이 감소하면 최소한 여러 분기로 이어졌다는 것이죠. 한, 한 분기만 수입이 감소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통계를 보니까 지난 삼십구 년 동안, 어, 수입이 감소했던 적이 여덟 번 정도 되는데, 가장 길게 수입이 감소했던 기간이 이천십사 년 사 분기부터 이천십육 년 일 분기까지 팔 분기 연속 수입이 감소한 게 최장기간 감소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길게 감소한 게 육 분기, 그게 아이엠에프 때 육 분기 감소했어요. 그리고 오 분기 감소한 게 이천일 년 이 년도에 아이티 버블이 터지면서 한번 그랬고, 이천십이 년도에 즉 이명박 정부가 출범하기 직전에 음, 유럽의 재정위기 때문에 오 분기 감소한 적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 분기 일 년 연속으로 수입이 감소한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, 팔십 년대 초, 그 다음에 팔십 년대 중반, 그리고 이천팔 년도, 어, 우리 서브프라임 위기 있었던, 음, 그 세 번 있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? 이번에 한 분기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이게 일 분기 감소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분기에도 그리고 삼 분기에도 이어서 수입이 감소할 가능성이 크다. 이게 수출 감소만 문제가 아니라 수입 감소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는 것이죠. 그러면 아니 교수님, 수입이 줄어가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걱정할 건가요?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. 만약에 그 수입이 예를 들면 뭐 수입 자동차라든지 또는 고급 향수라든지 고급 소비재라고 하면 그건 좀 줄어야 돼요. 그건, 그건 주는 것이 그건 건전하단 말이죠. 근데 우리나라 수입 상품을 보면은 대부분이 물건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재료라든지 물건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기계라든지 물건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소재란 말이에요.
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수입이 준다는 것은 물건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사지 않는다는 이야기고, 물건을 만들기 위한 기계를 사지 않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수입이 줄어든다는 것은 조금 우리가 앞을 내다봤을 때 굉장히 걱정된다는 것이죠. 이게 두 번째예요. 세 번째 조금 걱정스러운 포인트가 뭐냐 하면, 지금 아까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수입 감소율이 팔 퍼센트라고 했지 않습니까? 제가 이 팔 퍼센트 감소를 다른 여러 경우하고 비교를 해봤어요. 어떤 경우에는 팔 분기 연속 감소, 어떤 경우에는 육 분기 감소, 어떤 거는 오 분기 감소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 감소가 시작하던 첫 분기에 수입 감소를 놓고 보니까 이 지금 팔 퍼센트 감소가요, 지난 사십 년 중에서 수입 감소율이 제일 큰 거예요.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지난 일 분기에 수입이 막 약 팔 퍼센트, 보다 정확하게는 칠 점 육 퍼센트인데 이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의 수입 감소라고 하는 것은 과거 사십 년 동안 수입이 감소했을 때 시작했던 첫 분기의 감소율 치고는 가장 낮은 수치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수입이 감소하면서 이번에 우리가 감소 기간을 시작하고 있다. 저는 그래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, 첫째, 한 분기만 수입이 감소한 적이 없었다. 적어도 수입이 한 번 감소하면 서너 기 분기 이상 이어졌다는 것. 그리고 이 수입이 감소한다는 것은 우리가 물건을 팔아서 수출하기 위한 재료라든지 기계를 들여오는 것인데, 그게 끊겼다는 것은 우리 경제가 지금 거의 뭐 생기를 잃어가고 있다는 것인데다가 지금 이천십구 년도 지난 일, 이, 삼월의 수입 감소가 역대 어떠한 수입 감소보다도 첫 번째 충격이 컸다는 점은 이것이 앞으로 의미하는, 어, 바가 굉장히 심각하지 않겠는가. 좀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번 일 분기에 수입이 줄었기 때문에, 원료를 수입 안 했기 때문에, 기계를 수입 안 했기 때문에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에 수출이 계속해서 마이너스로 갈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고, 그렇게 수출이 계속해서 마이너스로 가면 수입은 더더욱 줄어들어서 이 수입 마이너스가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. 저는 그래서 오늘은 요 수입이 감소한다는 것이 이게 마냥 우리가 좋아할 것이 아니라 한국 경제의 생기가, 한국 경제의 활기가 점점 점점 죽어가는, 노화되고 있다는 현상이다. 저는 그렇게 봐서 정부가 이 부분에 어떤 근본적인 대책을 빨리 내놔야 된다는 것이죠. 그게 뭐냐? 제조업을 살려야죠. 그 제조업을 살리려면 어찌해야 되냐? 제조업이 여러 규제를 풀어줘야 되는 것이죠. 인건비라든지 이런 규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것이죠. 아니, 못 풀겠으면, 못 풀겠으면 내년 한 해만이라도 좀 이것을 줄여서 우리 기업들이 좀 정신을 차리고 활기를 조금 음, 이렇게 살릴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정부가 서둘러 마련해 주지 않으면 저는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 계속해서 수입이 줄고 같이 수입, 수출이 줄고 이러면서 우리 경제가 걷잡을 수 없는 그런 불황으로 갈 가능성이 커서 오늘은 이 수입이 감소하고 있다는 것에 그 엄청난 경제적인 의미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